나 그러고 보니 이상한 꿈을 꿨어. 내가 꿈에서 쌍둥이였는데, 근데 이 쌍둥이 내가 언니고 동생이 한 명 있었어요. 근데 이 동생이 나랑 사이가 너무너무너무너무 안 좋은 거야. 근데 얘가 나인 척하고, 그 꿈에서 나 학교 다니고 있었거든요. 중학생인지 고등학생인지 모르겠어. 근데 <laughs> 얘가 그 나인 척하고 내 옷을 입고 그렇게 학교로 간 거야. 그러더니 나인 척하면서 되게 엄청 인싸스러운, 그러니까 평판을 올리는 거죠, 저의. 아까 왜 그러냐면 그렇게 해놓고 네가 다시 너의 이름을 걸고 그거를 하고 학교를 가서 그런다 한들 이미 내가 이렇게 쌓아놓은 너인 척 해가지고 쌓은 이거를 감당할 수 있겠냐 그러는 거야. 결국은 네 인생은 내가 살겠다. 그러는 거예요. <laughs> 너는 그냥 죽은 척 살아라. 난 네 이름 달고 난 이제 너인 척 살겠다. 그러면서 되게 무섭더라고. 그러니까 나는 실제로 저는 그냥 대충 아싸 스타일이거든요. 막 조용하고 딱히 막 이렇게 나대는 거 싫어하고 가만히 있으면서 막 흘러가는 대로 살고 그랬는데 이제 꿈속에서의 그 쌍둥이 동생인 걔는 학교 가더니 모든 애들하고 막 다 친해지면서 완전 인싸 of 인싸인 거야. 선생님 말 엄청 잘 듣고 공부도 잘하면서 진짜 완전 완전 모범생의 그 표본이라고나 할까? 그런 애였다? 그런 식으로 나인 척 그렇게 등교를 여러 번 하더니 제가 이제 그런 사람인 것처럼 이미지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. 근데 이제 그 상태에서 나 본인이 진짜로 그 자리에 들어갔다? 그러면 나는 그 동생처럼 행동할 수가 없잖아. 그렇게 그게 자신이 없는 거야. 완전 성격부터가 다른데. 그랬더니 이제 그 동생이 내가 네 인생을 완전 제대로 바꿔놨고 그런데 네가 이 인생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냐? 그거를 이제 그대로 고스란히 네 걸로 만들 수 있을 것 같냐? 어차피 못할 건데 괜히 <laughs> 뻘짓하다가 좀 그러지 말고 그냥 네 인생 내가 살게. 응. 그러던데? 그러면서 내 인생을 뺏어갔어. 내 이름을 뺏어갔다고. 그런 이상한 꿈이었다. <laughs> 굉장히 무서운 꿈이었어.